샬롬, 반갑습니다. 오늘 함께 부를 찬송은 415장 십자가 그늘 아래라는 찬양입니다. 시를 쓴 스코틀랜드의 엘리자베스 클래페인은 몸이 허약하여 평생 자선단체의 도움을 받으며 살다가 39세에 고아원에서 별세하였습니다. 그녀는 어릴 때 아버님이 돌아가셨고 몸이 매우 약해서 불우한 환경에서 자랐습니다. 하지만 늘 명랑하여 친구들은 그녀를 햇빛, 선샤인이라고 불렀습니다. 클래페인은 예수님을 믿은 후 자신처럼 어려운 처지에 있는 이웃들을 도왔습니다. 자신이 번 돈은 최소한의 생활비를 제외하고 모두 돕는 데 사용하였다고 합니다. 그러던 중 1886년 점점 몸이 쇠약해지던 그녀는 아마 자기가 이제 때가 된 것을 좀 느꼈는 것 같아요. 어느 날 예수님의 십자가를 묵상하면서 찬송가 415장의 찬양시를 지었다고 합니다. 요즘 찬송가에 대한 사연들을 좀 읽고 있는데요. 대부분의 찬송가들에게는 또 의미 있는 간증들이 담겨 있는 걸 보게 됩니다. 그래서 그 간증을 또 그 작사, 작곡가의 상황을, 믿음을 알고 부르면 더 은혜가 되더라고요. 예, 우리 엘리자베스 클래페인이 작사한 십자가 그늘 아래 찬양 함께 부르겠습니다.
십자가 그늘 아래 나 쉬기 원하네. 저 햇볕이 뜨겁고 또 짐이 무거워 이 광야 같은 세상에 늘 방황할 때에 주 십자가의 그늘에 내 쉴 곳 찾았네. 내 눈을 밝히 떠서 저 십자가 볼 때 날 위해 고난당하신 주 예수 보인다.
그 형상 볼 때 내 맘에 큰 찔림 받아서 그 사랑 감당 못하여 눈물만 흘리네. 십자가 그늘에서 나 길이 살겠네. 나 사모하는 광채는 주 얼굴뿐이라. 이 세상 나를 버려도 나 두려움 없네. 내 한량없는 영광은 십자가뿐이라. 아멘.
예, 오늘은 한 주간을 뒤돌아보는 경청 시간입니다. 하나님께서 한 주간 나와 어떻게 함께 하셨나, 나를 어떻게 도우시고 나를 어떻게 인도하셨나를 돌아보는 시간입니다. 그래서 한 주의 이제 마지막 날 금요일, 자신의 삶을 또 일상을 뒤돌아보면서 또 하나님과 교제하는 시간이 되기를 바랍니다. 첫 번째는 감사한 일과 기쁜 일, 좀 긍정적인 면이고요. 또 하나는 힘들고 어려웠던 일, 또 불편했던 일, 또 이런 좀 부정적인 면들을 살피는 시간입니다. 그리고 내가 감사하고 힘들었던 가운데 하나님이 어떻게 나와 함께 하셨나를 좀 돌아보면 좋겠습니다. 두 번째는 하나님의 임재 경험 살피기인데요. 어느 순간에 아, 정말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는구나, 그런 은혜를 경험하는 때가 있는데요. 정말 감사한 일에도 하나님의 임재를 경험하기도 하고, 정말 힘들고 어려울 때도 하나님의 임재를 경험하기도 하는데, 언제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셨나를 좀 한 주간 동안 돌아보는 시간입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영적 성장을 위한 도움 살피기인데요. 한 주간 살아가면서 특별히 내 마음에 이렇게 좀 꽂힌 말씀이 확 우리 안에 박히면 그게 일주일 내내, 때로는 한 달 내내 이렇게 가기도 합니다. 또 어떤 책을 읽다가, 또 뭐 영화를 보다가, 신문을 보다가 어떤 경로를 통해서도 우리의 영적 성장에 도움이 되는 그런 것들이 있었다면, 하나님께 나를 더 가까이 인도하는 그런 것들이 있었다면 한번 좀 살펴보면 좋겠고요. 그리고 한 주간을 뒤돌아보면서 좀 기도해야 할 제목들, 아직도 불편한 마음이 좀 남아있다면, 또 내가 또 해야 할 일들이 있다면 좀 살펴보면 좋겠고, 하나 더 기도 제목은 다음 한 주간도 주님께 좀 부탁하는, 주님 다음 한 주간도 함께 해주세요. 그리고 또 중요한 일정이 있다면 그 중요한 일정을 위해서도 기도하면 좋겠습니다. 어떤 중요한 약속, 또 중요한 행사, 그런 특별한 그런 일들이 있죠. 그것들을 위해서 또 기도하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좀 좋은 방법은 좀 노트에다가 이런저런 것들을 한번 좀 기록해 보면 이것이 나의 나중에 영성 일기가 될 수도 있습니다. 이것을 이제 저널링이라고도 하는데요. 그냥 나를 뒤돌아보고 하나님이 어떻게 나와 함께 하셨는가를 이렇게 기록하는 일기를 일주일에 한 번 정도 써보면 좋습니다. 나중에 그것들이 나의 귀한 믿음의 자료가 되어, 아, 내가 이럴 때 이렇게 하나님이 나를 도와서 이겨내게 하셨구나. 아, 이럴 땐 정말 내가 힘들었구나. 그런 것들을 뒤돌아보면서, 특별히 힘들었을 때는 그런 감사했던 일, 하나님께서 주셨던 은혜들을 뒤돌아보면서 그것을 또, 아, 이런 때가 있었네. 이런, 아, 내가 이렇게 사랑을 받고 은혜를 받았던 때가 있구나 하면서 그 어려운 시기를 또 이겨내 갈 수 있게 됩니다. 예, 우리가 앞으로 나가는 것도 중요하지만 한 주간 뒤돌아보는 것도 중요한 시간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예, 오늘 하루 한 주간을 살피고 또 다음 한 주간 주님께 맡기는 그런 귀한 시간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감사합니다.